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프로토 승부식 100회차 K리그로 자, 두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전북과 포항스틸, 대전과 인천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전북현대와 포항스틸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전북현대 홈에 포항스틸 원정 경기 나서죠. 4위와 12위의 현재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상위권과 하위권 거의 뭐 꼴찌팀의 지금 대결이죠. 자, 두 팀의 최근 성적 맞대결을 보시면은 자, 포항이 이기고 전북이 이기고 무승부, 포항이 이기고 무승부가 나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에서는 포항이 2승 2무 1패로 전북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자, 일단 전북현대가 홈이지만서도 현재 최근 분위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포항시 쪽으로 정배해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전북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자, 그에 반면 2.5 언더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으셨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이 경기 해외 배당 구매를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뭐 누가 더 우세적인 모습은 없지만 그래도 반반의 양상에 이어지고 있다는 구매 형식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고 구매를 보시는 건 전부 다 포항 쪽으로 보면서 오버까지 보고 있고, 자, 그리고 결론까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팀의 전북과 포항 뭐 간략하게 빼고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포항스틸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우세할 가능성이 크고, 포항스틸러스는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이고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전북현대는 홈경기에서 이점을 살려 하겠지만 상대의 강력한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공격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경기 초반부터 수비에 치중하면서 실점을 현재 최소화하면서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리겠지만 공격력의 효율성이 부족할 수 있죠. 예상 스코어는 2대1로 포항스틸이 뭐 이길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포항승과 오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전 홈에서 치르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원정 넘어가는 대전 시티즌과 자, 일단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죠. 10위와 9위. 자, 단 한 개밖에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승점은 4점 차이가 납니다. 자, 일단 두 팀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자, 무승부 한번 인천이 연달아 4번 이기면서 5경기 동안 인천이 대전한테는 진 적이 없을 정도로 4승 1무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누가 더 유리할 정도의 동배당이 지금 보이지만 정배당은 딱히 안 보이죠. 해외 배당에서는. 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인천 쪽으로 현재 계속 배당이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대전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2.5 언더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자, 해외 구매 지표도 한번 보시면 인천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이 경기 뭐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적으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제 뭐 대전과 인천 짧게 요약한 거를 빼고 결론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이번 경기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우세할 가능성이 크죠. 상대 전적도 4승 1무로 5경기 동안 패배조차도 없습니다. 인천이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경기를 주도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로 예상이 됩니다. 대전 시티는 홈경기에서 이점을 살리려 하겠지만 최근 공격 경기력과 수비의 불안정이 고려할 때 인천의 강한 압박을 견디기는 어려울 수밖에 없죠. 경기 초반부터 수비에 치중하며 실점을 최소화하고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리겠지만 공격에서의 효율성이 부족할 수 있고 예상 스코어는 2대1로 인천의 승리를 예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인천 승과 오버로 자, 두 번째 경기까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분석을 해봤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모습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